안녕하십니까. 수내 1, 2동 정자 1동 지역구의원 서은경입니다. 존경하는 93만 성남 시민들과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 늦은 새해 인사 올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대한민국이 위기에 놓였습니다. 외교 참사, 안보 참사, 경제 참사, 난방비 폭탄으로 인한 서민경제 압사, 여기에 대한민국 민주주의 지수는 1년 만에 8단계나 떨어졌다고 합니다. 맞지 않는 옷을 입고 맞지 않는 자리를 탐하면 그것은 개인의 불행을 넘어 전체의 불행이며 상상 못할 퇴행과 퇴보를 가져옵니다. 시장님께서는 지금 성남시가 개점 휴업 상태임을 알고 계십니까? 시장님의 공약으로 야심차게 출범한 4차 산업추진단과 재개발 재건축 추진단 단장이 공석이고, 성남시 교육문화체육을 총괄하는 국장이 공석이고, 감염병 위기 속 시민의 보건복지를 책임져야 할 수정구 보건소장이 공석이고, 백척간두 위기에 성남의료원 원장이 공석이고, 성남의 상권과 소상공인을 지원해야 할 상권활성화재단 본부장이 공석이며, 직원 154명을 이끌고 336억의 예산을 집행하며 성남시 문화예술을 진흥 발전시켜야 할 성남문화재단은 1년째 대표이사 공석과 함께 3명의 본부장 중 2명의 본부장이 공석인 기막힌 현실입니다. 특히 문화재단 대표이사는 작년 9월 13일 채용 공고 이후 7명의 대표이사 추천위원들이 1, 2차 심사를 거쳐 구부 능선을 넘은 상태에서 의결권을 가진 문화재단 이사 10인 전원이 부적격 의견을 내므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문화재단 이사진 전원의 부적격 의원의 의견의 이유를 확인하기 위해 문화재단 대표이사 공모에 입후보한 27명에 대한 1차 서류 전형, 2차 면접 전형의 심사표와 작년 12월 29일 이사회 회의록 자료를 제공받아 분석했습니다. 27명의 후보 중 1차 서류 전형을 통해 5명이, 다시 2차 면접 전형을 통해 2명의 후보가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자료 보시겠습니다. 최종 후보 2인 중 A 후보는 예술경영학 석사, 안산문화재단 대표이사, 금정문화회관 관장의 이력이 있고, B 후보는 음악교육학 석사, 중구문화재단과 경기아트센터, KBS 교향악단 사장, 부산문화회관과 대구 오페라하우스 대표이사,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 관장 등의 이력이 있습니다. 이 두 후보 중 한 분을 선임하기 위해 12월 29일 이사회가 열렸습니다. 문화재단 위촉직 이사 전원이 12월 12일 신임 위촉되었기 때문에 29일에 첫 상견례와 위촉장 수여, 대표이사 선임건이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이렇다 보니 회의 시간 대부분이 위촉장 수여와 자기소개, 인사들로 채워졌고 정작 대표이사 선임 관련 질의응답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사진 발언 내용입니다. 예술 분야 잘 모른다. 성남문화재단 운영 실태 잘 모른다. 이 두 발언은 후보에 대한 발언이 아니라 이사님들 본인에 대한 발언입니다. 재단 문제, 개선, 발전 등 내용이 없는데 이사들이 어떻게 판단할까 걱정이 된다. 자료에 아쉬움이 있고 비전 등 파악할 시간이 필요하다.
성남시는 공정한 채용 심의를 위해 후보에 대한 자료를 당일 현장에서 제공합니다. 그러다 보니 후보 검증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번 건은 시간을 줬어도 후보의 비전 자질을 검증하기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문화재단이 이사들께 제공한 후보 관련 자료가 경력 사항과 재단이 자체 수집한 언론 보도 내용뿐으로 성남시가 공모 시 당연히 제출 요구하는 직무수행계획서, 자기소개서들은 이사들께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이렇듯 이름과 주소, 경력사항과 언론 보도 내용만을 제공받은 이사들은 만장일치 적격자 없음을 의결합니다. 아마도 총대를 맨 어느 이사님의 강력한 발언의 결과이지 않나 싶습니다. 성남을 모르는 사람이 대표이사 절대 안 된다. 성남을 아는 사람만이 노조와 집행부 관계를 타개할 수 있고 외지인은 할 수 없다. 의회에서 항상 문화재단을 타겟 삼는다. 이런 일을 보더라도 두 사람은 불합격이라 생각한다. 시장님께서도 성남문화재단 대표이사의 자리 역할이 집행부와 노조, 의회와의 원만한 관계 유지이며 그래서 성남 사람만이 적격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현재 문화재단은 대표이사와 2명의 본부장 채용 절차가 처음부터 다시 진행 중입니다. 누가 봐도 공정하고 상식적인 채용 과정을 통해 능력과 비전의 옷을 잘 갖춰 입은 분이 성남문화재단 대표이사 본부장의 자리에 모셔지기를 기대합니다. 성남FC 감독과 대표이사 채용 과정에서 보여주신 공정한 과정을 통해 최고의 전문가를 채용하겠다는 시장님의 꺾이지 않는 채용 원칙과 철학을 성남 시민과 함께 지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